어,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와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 논란과 관련해 이재명 대통령이 이진숙 후보자는 지명을 철회하고 강선우 후보자는 임명을 유지한 가운데 우상호 정무수석이 여당 지도부의 의견이 대통령의 결정에 많은 영향을 끼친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민주당에서도 약간 좀 부담이 있었던 것 같은데 강행하는 걸로 가는군요.
그러니까 이제 뭐 네.
근데 보좌관 분들이 꽤 좀 반발이 거세지 않나요?
제가 사실 초창기에는 이제 강선우 후보자와 관련해 가지고 제가 다각도로 이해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어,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제 항의 전화가 많이 왔었어요.
네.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보좌진원 출신들이 좋아서 뭐 현직도 있고 전직도 있고 알만한 사람이 그러면 되겠느냐라는 상당히 항의 전화가 많이 왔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강선우 후보자와 관련해 가지고 이제 분명히 잘못된 점은 있더라.
음.
그러니까 뭐 비대와 관련해 가지고 뭐 하고 그 부탁 자체로 그건 잘못된 거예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뭐 사람을 많이 바꿨, 바꿨다느니, 그다음에 이제 뭐 어떤 감정이 좀 여러 가지로 복잡하게 얽혀 있을 수도 있다는 문제가 좀 있겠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꼭 이 사람이 가끔 일하다 보면 이상한 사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과 관련해 가지고는 좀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도 있다.
네.
그런데 결국에는 이제 음, 비판 여론이 많았죠. 그래서 제가 자주 드리는 말이 뭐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보수 일간지 사설에서 어?
음.
야 잘못됐다라고 하면 돌아서서 한번 봐야 되고,
음.
음.
저희 민주당도 마찬가지로 진보 일간지 사설에서 이건 잘못됐다라고 하면은 겸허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보니까 뭐 경향신문 같은 경우는 그런 말을 했더라고요. 어, 지명 철회한 것은 상당히 평가한다. 왜냐하면 자진 사퇴하면은 책임 소재가 조금 흐트러지잖아요. 근데 지명 철회했다는 것은
예.
그러니까 이진숙.
자, 네, 이진숙 후보자 같은 경우는 지명 철회했다는 것은 분명히 인사에 대해서 잘못된 것을 인정하고 다시 잘하겠다라고 시인하는 거기 때문에 그 용기가 평가하다, 평가할 만하다.
네. 음. 네.
근데 이제 강선우 후보자와 관련해 가지고는 어쨌든 이제 국민의 눈높이에 반은 충족하고 반은 충족하지 못했다라는 어떤 진보 계열의 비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되고 더 잘해가지고 저희가 이 실망을 조금 더 완화시킬 수
음. 음. 네.
음.
있도록 해야 된다. 근데 이제 여당 지도부에서 강력하게
음.
예.
대통령께 이제 진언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음.
근데 뭐 측근으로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강선우 의원이 그 이부자리 일화도 있고 측근으로 굉장히 많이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측근을 이렇게 그 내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사실 생각해 보면 권력자가 측근을 내칠 경우에 그 측근은 돌아서서 그 권력자의 적이 되겠죠.
음.
그래서 아마 굉장히 또 측근이고 그러면 내밀한 문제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공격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런 측근을 감싸다가 무너진 정부를 우리는 코앞에서 봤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이 강선우 장관 임명이라는 게 이재명 대통령의 인사 기준을 보여줬다. 측근은 불패다. 어, 내 가까운 사람은 무슨 일을 해도 괜찮다라는 그 인사 기준을 보여준 것이고, 저는 역시 그 이전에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을 아주 강하게 느낍니다.
음. 네. 음.
최근 특검이 돌아가고 있는 채상병 사건도 사실 지금 드러나는 지점들을 보면 사실 그렇게까지 정권의 그 명운을 걸 정도의 일이라고 보기가 어려움에도 고집불 일이
네. 그렇게 고집부릴 일은 아니었었다.
음.
아니죠.
예.
근데 측근에 대한 이 그러니까 어 뭐라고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끊어내는 걸 잘 못하고 했을 때.
그때 예, 끊어내는 걸 못하는 거를 뭐, 아, 박절하지 못했다라고 아. 얘기하셨죠. 그러니까 박절하지 못한 그런 부분이 결국 정권을 삼 년 만에 끝내게 했는데, 지금 보면 이재명 대통령도 강선우 장관에게 박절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강선우 장관은 이재명 대통령의 작은 파우치가 되실 거다.
음.
근데 배우자하고 측근하고 다르지 않아요?
네.
<laughs> 어떻게 배우자를 측근이라고 말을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 그러니까
해?
음.
작은 파우치와 같은
에?
음.
효과를 낼 것이다.
에.
네.
예.
음.
네, 김성열 예, 후보.
예. 저는 이거 말씀드릴 게 전 너무 많아요.
후보.
저는 이제 보좌진으로만 계속 살았던 데다가 뭐 이 방에 대한 이야기도 너무 많이 그 전에 들었었던 부분이 있어서.
예.
지금 보도 안 된 내용들도 많아요.
아, 그럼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거를 저는 진짜 연락을 많이 받아요. 좀 전에 강성필 의원님도 연락 많이 받으신다고 그러는데 전 진짜 많이 받아요. 근데 제가 같이 일했던 동료들이 다치는 꼴을 제가 못 보기 때문에 얘기를 못하는 거. 저는 실제로 제가 눈앞에서도 봤어요. 솔직하게.
음.
예.
강선우 의원이요?
강선우 의원님의 갑질을, 의원실의 갑질을.
아,
예.
아, 그래요?
아, 정말이에요. 저 얼마든지 제가 법정에 가서 증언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인데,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기 안 하는 건 제가 특정이 돼버리면 다른 저와
어. 그,
예.
관련된 사람들이 다쳐요. 그 사람들은 민주당에서 계속 일을 해야 되고.
아.
근데 저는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얘기를 했던 게, 어, 모든 사람들이요. 옛날에 우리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파, 파도 미남? 파도 파도 미남만 나온다.
음.
파파미, 네.
예. 그런 분들을 이제 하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덮어도 덮어도 갑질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음.
오죽하면은 정영애 전 장관, 지금 문재인 정부 시절에 여, 전 여가부 장관 하셨죠? 그분까지도 지금 강선우 전 의-, 강선우 의원이 의원 시절에 갑질을 했다라는 이야기까지 하시고 계시는 상황이에요. 뭐 위아래를 가리지 않고 다 하셨던 거예요.
음.
음.
앞으로 더 나올 거라는 거죠. 제가 계속 얘기하는데 이거는요. 왜냐하면 사람이 누군가에게 특정해서 이렇게 했다면은 그 사람 몇 명의 문제겠죠.
음.
김병기 원내대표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 보좌진 몇 명 이상할 수도 있지 않냐고? 그렇게 스물여덟 명 이상 했으면요. 그거는 뽑은 사람도 잘못인 거예요.
음.
그렇게 사람을 보는 눈이 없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스물여덟 명 가르치셨고, 그리고 얼마 전에 기사 하나 보니까 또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런 게 원래 국회의원들의 일상적인 평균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저 그거 진짜 그 기사 보고 되게 화가 났던 게 뭐냐면요. 지금 저희가 국회의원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장관을 뽑는 거에 대한 이야기예요. 장관을 임명하는 거에 대한. 그럼 지금 뭐 요번에 여덟 명이 지금 의원 중에 장관이 되셔요. 그러면 그 여덟 명 중에 과연 강선우 의원만큼 많이 갈아치운, 보좌진을 이렇게 갈아치운 의원이 있습니까? 거기다 대고 비교를 하셔야지 왜 다른 데다 놓고 비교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부분들이, 아니 사실 대통령의 인사권은 대통령한테 있습니다.
음.
예, 가셔도 좋아요.
예.
근데 이거 이재명 정부에 있어서 분명한 하방 압력으로 작용을 할 거예요.
네.
지금 당장 나타나지 않아도 이거 다 쌓입니다. 근데 강선우 의원을 그렇게까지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민주당이 다시 한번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이건 약간 다른 차원이긴 한데
음.
네.
그 보좌관 하시다가 의원 되신 분들도 꽤 있잖아요.
많죠. 네.
예. 그분들은 아, 조금 다른 목소리를 낼, 내진 않을까 생각을 좀 했었는데 또 의원이 되고 나면 입장이 좀 바뀌어서 그런지 그렇지는 않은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 생각에는 그 그때 당시, 그러니까 지금 보좌관을 하다가 의원이 되신 분들은 사실 이제 육십 년대 후반, 뭐 칠십, 운 좋으면 칠십 년대 초반 분들이기
예. 예.
네.
때문에 그때 보좌직원의 정서하고 지금의 또 정서하고 많이 다릅니다.
음.
그러니까 육십 년대 후반이라는 게 그때 태어나신 아니면 그때
그때는 그렇죠. 그때 생들. 그러니까 뭐 예를,
네.
그때 생들. 예, 예.
예를 들어서 그분들은 이제 같이 학생운동 하다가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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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같이 뭐, 뭐 누구는 회장, 누구는 뭐 사무국장 하고
네.
예.
들어오다가 이제 보좌관 들어와서 이제 그런 동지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보좌관 할 때도 형, 형 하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대신 들어가도 가지고 뭐 했던. 예.
근데 이제 저희 이제 팔십 년대 이후 같은 경우는 이제 직업적으로 저희가 선택을 해서 하는
음.
그렇죠.
거기 때문에 조금 문화가 다르긴 합니다만,
네.
음.
뭐 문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공감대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제 본인들도 분명히 고-, 그 옛날엔 형이었는데 의원 되더니 바뀌었어.
음.
그래가지고 자꾸 갑질을 해.
음.
그런 걸 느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동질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인사권자가 어쨌든 그렇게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또 저희가 잘하겠다라고 이제 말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머릿속에 스쳐가는 몇몇 보좌관 출신 의원들이 있네요.
알겠습니다.
네, 아, 많아요.
아니,
네.
엄청 많아요.
아니 지금 당장 여기만 해도 윤호중 의원도 그랬을 거고요.
네.
그다음에 박홍근 의원, 뭐 그리고 유시민 전 장관도 보좌관 출신이에요.
네.
음.
그분들 이거에 대해서 과연 뭐라고 하시겠어요?
아.
본인들은 본인 모시던 의원님들이 자기 집 변기의 안부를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건 진짜 잘못된 거예요.
제가 아는 의원은 그 결국 그거더라고요. 나 때는 말이야 더한 것도 했는데.
예. 아니 그러니까 변기 안부 물어보는 건 전 들어보지도
아.
변기는 저는 들어본 적 없어요.
못했어요. 예.
변기는 사실 예, 그리고
네.
아, 근데 보세요. 그죠. 김무성 대표도 김영삼 전 대통령 비서 출신이잖아요.
음.
예,
근데 노룩으로 던지잖아요.
그러니까.
<laughs>